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파주 운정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지만 단지 바로 앞에 마을버스가 십오 분에 한 대씩 다닙니다. 마을버스를 타시면 칠, 팔 분 정도면 운정역을 이용할 수 있는 두 가지 타입의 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 두 타입 모두 장단점이 있었습니다. 한 가지 타입은 열여섯 개 동 대단지로 되어 있고 이억이 안 되는 분양가로 실입주금은 담보대출로만 천만 원 정도면 가능했습니다. 또 하나의 타입은 나홀로 된 한 개 동짜리 빌라입니다. 하지만 실내 면적이 훨씬 더 넓었고 실내 인테리어도 잘 되어 있었습니다. 위치는 비슷하기 때문에요. 오늘 영상 두 가지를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하는 매물입니다. 모두 열여섯 개 동 백삼십이 세대 대단지입니다. 경의중앙선 운정역까지는 도보로 이용하기는 조금 먼 거리입니다. 십삼 분에서 십오 분 정도가 나오지만 이 단지에는 상가들이 있습니다. 그 상가 바로 앞에 마을버스가 십오 분에 한 대씩 다니는데요. 마을버스를 타시면 한 칠, 팔 분 정도면 운정역까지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물 일 층에는 세대별로 우편함과 무인 택배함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이 타입도 공동현관에 계단이 없네요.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한 건물에 여덟 세대가 있는데요. 여기도 엘리베이터는 십삼 인승입니다. 낮은 쪽에도 버튼이 있습니다.
이 층 문이 닫힙니다.
이 집은 이 층이지만 아래층에 집이 없습니다. 상가가 있어서 어, 일 층 같은 이 층 세대입니다. 기본적인 방화문에 코맥스 제품 번호키네요.
문이 닫힙니다.
전용 면적은 십육 점 오 평이고 서비스 확장을 해서 실사용 면적은 약 이십육 평 정도가 됩니다. 이 집은 딱 삼 인, 사 인 가족 정도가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인 것 같습니다. 전실은 약간 협소해 보이지만 신발 수납장은 오른쪽에 네 칸이 되어 있고, 어, 그래도 있을 거는 다 갖추고 있습니다. 일괄 소등장치도 잘 되어 있네요.
삼연동 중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면적은 많이 넓진 않았지만 주방과 거실이 오픈되어 마주보고 있어서 답답함은 덜 한 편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거실 사이즈를 제가 서 있는 이곳부터 잴까 했는데 이곳에서 재면 육 미터가 훨씬 넘게 나오는 사이즈고, 지금 여기서부터 쟀을 때가 사 미터가 약간 넘게 나오는 거실 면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중 샤시고 재현 하늘창 제품 샤시를 사용을 했고, 안방에는 에어컨이 없었지만 이 거실에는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한쪽 벽은 파벽돌로 어, 실내 인테리어를 했고, 동선 편의를 위해서 이 제일 작은 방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 다 큰 성인 혼자서 사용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세 개의 방은 한쪽 면은 삼 미터가 넘게 나왔습니다. 이 방이 폭은 조금 좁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거실과 주방 이 중간쯤에 공용 화장실이 있는데, 보통 이 공용 화장실은 길이가 길어서 어, 변기 옆에 샤워 부스까지 있을 텐데 여기는 정사각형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샤워 부스를 별도로 설치를 할 수 없지만 그래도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은 저 뒤쪽에 만들어놨네요. 그리고 방금 소개한 방 앞쪽에 어, 두 분이서 사용할 수 있는 안방이 있습니다. 어, 제일 큰 방이었고, 이 방은 분양가가 저렴하지만 그래도 이 시스템 에어컨이 안방에 없는 거는 살짝 아쉽습니다. 이거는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뒤쪽에 보이시는 이 정도로 기역자로 되어 있는 행거가 있어서 그래도 꽤 많은 옷을 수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안쪽에 안방 화장실입니다. 딱 안방 화장실 크기지만 샤워 수전도 달아놨고, 보통 어, 이 뒤쪽에 이 거치대를 달아서 해바라기 샤워기 역할을 하겠습니다. 면적이 좁아서 주방이 많이 넉넉해 보이진 않았습니다. 지금, 어, 이 아일랜드 식탁을 사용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처음에 이 거실 길이는 육 미터가 넘게 나왔지만 이 중간에 식탁을 놓을 경우에는 어, 이 중문 앞쪽에 있어서 외부에서 들어올 때 식탁 자리가 보여서 그거는 좀 보기가 안 좋을 것 같고, 이 아일랜드 식탁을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무릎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높이는 그래도 조금 높은 편입니다. 요거를 아니면 철거를 하고 새로운 식탁을 놓으실 수도 있겠네요. 거실 쪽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 이 주방은 디자인이 들어간 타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색상이 지금은 이 집은 청소가 안 되어 있어서 이 색감이 잘 느껴지진 않지만 어, 조금 고급스러운 색상이죠. 이런 게 이 금색 포인트랑 손잡이를 이렇게 줘서 스탠드 냉장고 자리는 지금 이 한쪽에 있지만 어, 이 안쪽에 세탁실 겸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그래도 미닫이로 되어 있네요, 문은. 그러면 정면에 이 낮은 쪽에도 수도시설이 있고 추가 냉장고가 있다고 하면 이 뒤쪽에 지금 한 삼 센티미터 정도의 단차가 있는데요. 이 위쪽에 추가 냉장고를 세울 수도 있습니다. 세탁기를 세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작지만 뭐 애벌 빨래를 할 수 있는 작은 싱크볼도 하나 있고, 세탁기가 크지 않다고 하면 요 사이에도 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등급 린나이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주방 앞쪽에 중간방이었습니다. 이 방이 그래도 한쪽 면이 다, 양쪽 면 다 삼 미터가 넘었던 것 같습니다. 이 방도 다 큰 성인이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였습니다. 첫 번째 영상이었습니다. 두 번째 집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빌라인데요. 여기는 실내 면적은 꽤 넉넉하고 집도 인테리어도 이쁘게 되어 있었는데 앞에 보시다시피 주차를 앞뒤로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공동현관에는 계단이 없지만 엘리베이터로 탑승하려면 여섯, 일곱 개 정도의 계단을 올라가야 됩니다. 오늘은 이 층을 소개할 건데요. 팔 인승 엘리베이터네요. 오늘은 이 왼쪽에 있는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방화문의 레버 타입 번호키네요. 현재 이곳은 분양팀이 없기 때문에 제가 전용 면적은 알 수는 없었습니다. 서비스 확장을 해서 실사용 면적은 삼십사 평 정도가 됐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전실은 집 크기에 비해서 많이 협소해 보였습니다. 그래도 일괄 소동장치도 있고, 전실이 협소하다 보니까 신발 수납장도 두 칸밖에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나무 패턴이 들어가 있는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부족한 신발 수납장을 어, 민, 문 옆쪽에 한 칸을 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실내에 있는 수납장까지 모두 세 칸이 되어 있고, 이 집은 거실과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면 입구 쪽에는 주방이 있고 이 안쪽에 꽤 넉넉한 크기의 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보통 집에서는 그냥 강마루로 조금 패턴을 주면 헤링본 타입으로 했을 텐데 많이 사용 안 하는 격자 무늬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으면 살림살이 짐들이 들어왔을 때 훨씬 더 정리정돈이 잘 되어 보입니다. 사용된 샤시는 지인 이중 샤시를 다 사용을 했네요. 천장에도 디자인을 조금 뒀고, 그리고 거실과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 제가 입구부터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왼쪽이겠죠. 지금은 이제 오른쪽처럼 보이는데 여기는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외출하고 들어와서 바로 씻을 수 있게 입구 쪽에 화장실이 있네요. 보통 빌라의 크기입니다. 여기는 불투명 강화유리 파티션이 있고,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코너 선반도 저 안쪽에 있습니다. 여기는 면도 거울, 화장 거울이 있는데요. 여기 이제 조도가 조절이 되죠. 그런 화장 거울도 있고, 그리고 화장실 앞쪽으로 이 집에서는 가장 작은 방이 있었습니다. 성인이 사용하기는 약간 좁아 보였습니다. 아홉 자가 약간 넘게 나왔던 걸로 기억이 나네요. 아, 그리고 지금 이 방은 정사각형이나 직사각형 모양은 아닙니다. 실내에 팬트리룸을 만들기 위해서 방이 저 외부에 요만큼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요. 그 옆쪽으로 현재는 이렇게 움푹 들어간 자투리 공간이 생겼습니다. 여기가 영상에는 조금 좁게 보이지만 면적이 조금 있어서 드레스룸이 여기는 현재 없는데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신다면 이 앞쪽에 문을 이렇게 달고 여기 행거를 기역자로 두면 꽤 많은 옷을 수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어린 자녀가 사용을 한다고 하면 위쪽에는 밝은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를 책상 자리로 놔두면 도서관에 온 것처럼 양쪽에 보이지 않으니까 아, 그런 책상 자리로 사용을 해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모든 방과 거실에 각각 다 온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앞에 보이는 주방 모습입니다. 여기는 키 큰 수납장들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넉넉해 보였습니다. 앞쪽에도 키 큰 수납장이 있고 이 왼쪽에도 키 큰 수납장이 있습니다. 이 싱크대는 약간 나무 느낌이 나는 그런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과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도 시공이 되어 있네요. 이 정도만 해도 수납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보통 빌라에 없는 실내 창고 팬트리룸이 있습니다. 어, 저 입구에 있는 방을 조금 줄여서 실내 창고로 만들어 놨습니다. 마트에서 장을 보고 온 식료품을 저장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청소기라든지 이런 개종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집안에 있는 창고도 하나 있습니다. 제가 주방을 보여드리면서 냉장고 자리가 딱히 없었습니다. 지금 이 왼쪽에 있는 벽면을 이용을 해서 냉장고 두 대를 세워야 되는데요. 그러면 이 식탁을 디귿자 주방을 사용을 하시는 게 가장 주방을 넓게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어, 모델하우스 오픈을 했을 때 왔을 때는 이 싱크대 앞쪽으로 이 공간에 사 인용 식탁을 작은 걸 놨던 것 같아요. 어, 그럼 동선은 조금 불편할 것 같은데 식구가 많지 않다고 하면 저 디귿자 주방을 사용하는 게 가장 어, 넉넉한 주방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주방 안쪽에 보일러실 겸 세탁실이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길이가 이렇게 꽤 있는 편이죠. 낮은 쪽에도 수도도 있고 세탁기를 연결할 수 있는 수도까지 안쪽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앞쪽에 이 집의 중간방이 있습니다. 여기도 성인 혼자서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입니다. 이 집은 첫 번째 제가 소개한 집보다 실면적이 여덟 평 정도가 넓기 때문에 방들은 다 큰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문짝 네 개짜리, 두 칸짜리 붙박이장도 매립이 되어 있어서 이 방은 거의 정사각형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잔여 세대가 지금 하나 남아 있는데요. 지금 분양하는 빌라들 가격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여기는 운정역까지는 도보 한 십오 분 정도, 방금 소개했던 빌라와 거리는 거의 비슷합니다. 여기도 이 단지에 마을버스가 십오 분에 한 대씩 있기 때문에 한 칠, 팔 분 정도면 운정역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두 분이 사용할 수 있는 안방이죠.
안방은 곳곳에 이 고정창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쪽에도 햇살이 들어오는 고정창도 있고, 또 한쪽 벽면은 이렇게 코너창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 막히지 않고 저 뒤쪽에 황룡산이 보이기 때문에 개방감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런 코너창을 만들어 놨고, 보통 빌라에는 이 발코니 공간이 없는데요. 이 집은 발코니도 한 평까지는 안 될 것 같고 한 반평 정도? 어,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발코니를. 보통은 이걸 확장시켜서 실면적을 넓혀버리는데 이쪽은 산 전망이 나와서 바람 쐬는 전원주택 느낌이 약간 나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여기도 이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는데요. 미닫이문을 열면 디귿자로 이 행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다 펼친다고 하면 꽤 길이가 있는 붙박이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납은 꽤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고, 작지만 화장대도 이 안에 넣어놨는데요. 어, 화장품이 많지 않다면 이걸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그 안쪽으로 안방 화장실입니다. 보통 안방 화장실은 이 정도일 텐데 이 안쪽에 이 파티션까지 있는 샤워기 시설이 있는 넉넉한 크기의 안방 화장실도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적은 실입주금으로 입주를 할 수 있는 두 가지 타입의 빌라를 소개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또 다른 지역에 있는 적은 실입주금으로 입주할 수 있는 빌라들도 찾아서 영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